안녕하세요, 콕입니다. 지금 거상은 대해자 이벤트, 잊혀진 호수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게임 누적 접속 삼십 분마다 티켓 상자가 지급되고 지급된 티켓 상자를 열면 무작위로 티켓을 주는데, 티켓은 저작거리의 엔피씨, 수상한 손님에게서 포인트로 바꿔서 다른 티켓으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개의 상자에서 원하는 티켓이 안 나온다 그러면 티켓을 바꿔서 가면 됩니다. 티켓으로 진행할 수 있는 컨텐츠는 경험치, 보물, 금은보화, 진수성찬 네 가지인데, 경험치는 고급 소탕령이라는 대체제도 있고 꾸준한 사냥으로 얻어간다는 마인드가 중요하기 때문에 패스해주고요. 금은보화는 도깨비 반지를 못 먹으면 의미가 없는 컨텐츠인데, 솔직히 요즘에는 장비들이 워낙 좋아져서 도깨비 반지를 획득해도 돈 많은 변태 수집가들이 아니면 살 일이 없어요. 진수성찬은 작업량 미니게임처럼 하늘에서 떨어지는 연꽃을 받아서 일정 점수를 채우면 진수성찬을 받는 컨텐츠인데, 보물 컨텐츠로 돈 벌어서 연애를 쓰는 게 낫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물은 보물 던전의 괴짝을 잡고 아이템을 얻는 컨텐츠인데, 속성석부터 오색 결정, 힘의 근원까지 얻을 수 있는 대해자 컨텐츠입니다. 그런데 이 괴짝들을 잡으러 가보면 여러 마리의 괴짝들이 돌아다니는데 전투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괴짝의 정체를 알 수가 없어요. 복불복인 거죠. 그럼 이 확률 존망 컨텐츠를 왜 해자라고 하는 거냐? 이 던전의 괴짝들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일 번 클라로 잡았던 위치에 있는 괴짝은 이 번 클라에서 잡아도 똑같은 놈이 나와요. 그러니까 다클라 유저들은 처음 한두 개 클라를 희생해서 금상자를 찾고 나머지 클라로는 확정적으로 금상자를 잡을 수 있는 편법이 있는 겁니다. 물론 위치가 실시간으로 바뀌고 꽤 많은 녀석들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금상자를 잘 찾아놓고 다른 캐릭터로는 이상한 걸 클릭해서 놓치는 경우도 꽤 많지만 어쨌든 거의 확정적으로 하루에 금상자 한 마리씩은 데려갈 수 있다는 거죠. 자, 먼저 선발 캐릭으로 황금상자를 찾아야 하는데 전 거상을 해온 짬이 있으니까 그냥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황금상자를 잡은 클라랑 아직 안 잡은 클라를 비교해보면 A쪽에는 없고 B쪽에만 보이는 놈이 황금상자니까 그걸 추적해서 잡으면 되겠죠. 그리고 이걸 좀 쉽게 하려면 외곽에 겉도는 애들부터 체크해보는 게 좋습니다. 이쯤 되면 와, 거상 다클 존망 게임이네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네, 맞습니다. 거상은 다클 존망 게임이에요. 심지어 약관상으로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부클라 만들어서 이벤트 알차게 챙겨가는 걸 추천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유튜버가 다클라를 조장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요? 맞는 말이죠. 그런데 이벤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에이케이는 다클을 대놓고 장려하는 데다 이제는 거상의 컨텐츠로 자리 잡은 반자사가 이미 다클 플레이다.
그렇다고 아예 문제가 없는 건 아니지만 쌀먹들은 이런 이벤트에 삼 클, 육 클 정도가 아니라 수십 클라를 돌려서 나중에 팔아먹을 생각을 하는 만큼 보통의 유저들 보고 뭐라 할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게다가 케이엠엠오알피지의 본질이 캐릭터를 성장시켜서 더 좋은 사냥터에서 또 파밍해서 성장시키는 다람쥐 쳇바퀴와 같기 때문에 나중에 정 필요할 때 캐시를 할 수는 있겠지만 쌀먹들 배불려 줄 바에는 이런 해자 이벤트 때 부캐릭을 만들어서 빡세게 달려보는 게 내 게임 취향을 파악도 할 수 있고 손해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다? 보물 티켓 말고는 쓸모가 없다. 보물 티켓이 안 나오면 엔피씨로 가서 보물 티켓으로 바꿔서 가야 된다. 빨리 부클라 만들어서 여러 캐릭 보물 돌리면서 대왕 궤짝 추적해서 보따리 알차게 챙겨가라 가 이번 이벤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숨겨진 공간을 빼먹었는데요. 저 이거 작년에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혹시 들어가시는 분은 녹화 영상 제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심야 상점 이벤트인데요. 수상한 손님 엔피씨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티켓을 포인트로 바꿔주는데 티켓 말고도 도핑이나 홍린 세트를 바꿔갈 수 있으니까 포인트에 여유가 있으면 원하는 아이템으로 교환해 가면 됩니다. 의복은 이벤트 던전을 빠뜨리지 않고 입장하면 받아갈 수 있는데 이벤트 기간이 총 이십팔 일이니까 삼 일을 제외하고는 다 참석해야 받아갈 수 있겠죠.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추석 이벤트 때 여행 플러스 기억력 크리로 의복도 못 받고 에이케이가 저한테만 말을 깎는 수모를 당했는데 여러분은 이벤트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응모권 이벤트는 티켓 상자에서 응모권이 같이 나오는데 그걸로 응모하는 이벤트고요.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응모권이 네 개, 하루에 적용되는 것도 네 개니까 매일매일 빠뜨리지 말고 다 쓰라는 소리입니다. 응모권으로 노려볼 만한 아이템은 당연히 사천왕 반지와 무기 정도인데 저는 거상을 십 년 넘게 하면서 인게임 아이템은 뭐 당첨돼본 기억이 없기 때문에 피규어에 응모할 것 같아요. 심지어 이번 피규어는 디자인도 나쁘지 않음. 저는 명화 피규어도 있는데 솔직히 퀄리티가 진짜 좋지 않은 이상 디테일 살려서 크게 만드는 것보다 에스디 캐릭터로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벤트는 다 살펴봤는데요. 이벤트가 해자인 거랑은 별개로 이벤트 패치 이후부터 거상이 좀 아프다고 합니다. 도발부가 갑자기 확률이 됐다는데 보물 던전에서 전투 진입이 안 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네요. 패치만 하면 어디 문제가 생기는 것 같은데 무슨 패트와 매트냐고.
잠시 후.